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베이스어스 이백사십 와트 차량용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차량 내부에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최대 이백사십 와트 출력으로 삼성, 아이폰, 샤오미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품질과 성능이에요. 여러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서 어떤 기기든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접이식 케이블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편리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구십 와트 USB 차량용 충전기입니다. 이 작은 친구로 차 안에서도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. 아이폰, 샤오미, 삼성 퀵차지까지 지원하니 다양한 기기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빠른 충전 속도예요. 덕분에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 게다가 씨이 인증을 받아 안전성까지 보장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샤오미 이백 와트 USB 차량용 충전기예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차량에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듀얼 포트로 동시에 두 대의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하고 특히 타입C 포트는 QC 삼 점 영을 지원해서 속도가 남다른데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풀 탭 디자인이에요. 시거잭에 딱 맞게 들어가니까 깔끔하고 필요할 때 쉽게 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합금 소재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련된 느낌까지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